김세의가 하는 방송은 99.9%가 전부 다 조작, 사기입니다. 제가 모든 걸 밝혀냈고 지금도 계속 밝히고 있습니다.
예, 은현장 참고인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예, 은현장 참고인은 지금 현재 가로세로 연구소라는 그 레카 유튜브 방송의 지분을 최근에 50% 획득했죠?
네네.
어떤 계기로 취득하게 되었습니까?
사실 법적인 걸로 해결하면 가장 좋지만 실질적으로 법적으로 누군가를 처벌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법은 법대로 진행을 했고 사적으로 제가 개인 사비를 들여서 가로세로연구소 지분을 50%를 취득하고 회계장부를 다 열람한 후에 김세의를 해임시키기 위해서 인수를 하게 됐습니다.
김세의라는 그 유튜버가 사실 지금까지 윤석열 정부 시기에 정권과 결탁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이버 레카 활동을 해오면서 때로는 정치적인 공격, 때로는 유명인에 대한 공격 등을 통해가지고 상당히 많은 유명세를 끌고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허위 정보도 많이 우리가 기억하는 것만 뭐 김건모 씨부터 해서 뭐 쯔양도 우리가 그렇게 기억하고 있고 뭐 여러 사건들이 있었는데 다 수사가 들어가면은 이거는 이미 감옥 가고 남았어야 될 일인데 수사를 이 고소고발 안 했나요, 사람들이?
네네. 이게 그냥 하나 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가로세로연구소 김세의, 그리고 김세의 팬클럽, 김세의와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이 저를 10건이 넘는 고소고발을 진행을 했고요. 저는 두세 달 안에 무조건 조사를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조사를 10건을 넘게 받으면서 수사관님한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도대체 김세의는 왜 조사를 받지 않냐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자기는 뭐 관할이 달라서 잘 모르겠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10건이 넘는 조사를 두 달 안에 다 받아야 됐습니다. 근데 김세의는 제가 고소한 건 1년이 넘었습니다. 강남경찰서에 지금 쯔양, 김수현, 강경윤 기자, 장사의 신 그 외에 16건에서 20건 지금 쌓여 있습니다. 왜 조사를 하지 않는 걸까요?
저는 이게 되게 특이한 것이 이 김세의라는 분이 계속 본인이 책임질 만한 일을 하고 나서도 우리 적반하장식으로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김세의가 하는 방송은 99.9%가 전부 다 조작, 사기입니다. 제가 모든 걸 밝혀냈고 지금도 계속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 참고인이 제공해줬던 영상 하나를 우선 볼 텐데요. 상당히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한번 틀어주시죠. 예.
잠깐 시간 멈추시고요. 네, 해주세요.
소리가 안 나.
주변에서도 다들 그때만 해도 또 민경욱 의원이랑 너랑 같이 가다가 또 다 쫑나고 막 이럴 때 있잖아. 그때 다 돈 때문에.
우리는 정확한 액수가 있는데 왜 얘기를 못하는 줄 알아요?
아, 모르지 나.
125명 당협위원장이 소송을 걸었잖아. 125명 당협위원장이 우리 돈, 그 모금한 돈으로 소송을 걸었어요. 이건 그냥 형님만 알고 계세요. 해나가면 이건 다 죽는 거야. 그러면 그 125명 국민의힘 당협위원장들이 다 감옥을 가. 다 감옥을 간다고요.
자, 여기까지 듣고 실제로 정치자금법을 엄격해가지고요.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응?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정해진 경로, 후원금 통장이나 이런 것을 돈을 받지 않고 다른 경로로 모금해가지고 돈을 돌리고 이러면은 감옥 갑니다. 근데 이것도 공개된 내용인데 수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실질적으로 저 영상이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님 있을 때 그때 공개가 됐던 영상입니다.
예.
근데 그 당시에 사실 묻혔었고요.
네.
그리고 최근에 제가 다시 공개를 했었습니다. 근데 저는 원래 유튜브 영상을 올렸을 때 평균 조회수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평균 200만에서 700만 조회수가 나왔던 유튜버였습니다. 근데 가로세로연구소 김세의 여론 조작으로 인해서 제 유튜브 채널은 망가졌고 제가 공개를 해봤자 많은 분들에게 노출이 되지 않았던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김세의가 왜 조사를 받지 않냐고 계속 물어보지 않습니까? 왜 안 받는 걸까요?
뭐 저한테 질문하시면 답할 수는 없지만은 지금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 저희가 조각을 맞춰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사실 실제로 권력과 또는 정치권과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활동해왔던 것으로 보이고 실제로 저런 약점을 잡고 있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정치인들의 약간 그런 개입이 있지 않았을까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영상 한번 볼게요. 저도 이걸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네.
진짜. 지금 계엄령이 장난인 줄 아나 본데 여러분들 대한민국은 전시 상태입니다. <laughs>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네. 국회 의원들 150여 명 집결 담 넘어 와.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계엄군은 지금 즉각 모두 다 국회에 집결해서 저 쓰레기들 계엄령을 어긴 범죄자들 즉각 다 체포하길 바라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듣고요.
그쵸? MBC도 지금 즉각 계엄.
지금 그럼 저거야말로 제가 봤을 때 민주당에서도 봤을 때 항상 얘기하는 내란이라는 용어, 거기 내란 선동에 정확히 해당하는 표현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국회의원 중에 저 표현에 따르면은 계엄 포고령을 어긴 쓰레기들로 지칭된 분들도 있을 텐데 저는 이런 부분들이 사실 특검이나 이런 부분에서 제대로 수사를 하고 있지 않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거의 한 달에 3번 정도를 경찰서를 계속 가고 있습니다.
네. 네.
가는 이유는 김세의의 팬클럽들이 계속 고소를 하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김세의는 자기 이름으로 고소 고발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무고죄로 엮일까봐 자기 이름으로는 잘 하지 않습니다. 제가 1년 가까이 가세연 김세의한테 허위사실로 공격을 받았고 그로 인해서 제 회사 매출 100억짜리 회사가 무너졌습니다. 그로 인해서 저희 직원들은 전부 다 뿔뿔이 흩어졌었고 김세의는 정말 사람이 아닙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저는 계속 이런 뭐 하다못해 특검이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내란 선동에 해당하는 사안까지 나오고 정치자금법 사안이라는 것이 본인의 주장일 뿐이지만은 나오고 단순히 명예훼손권이나 이런 것도 아닌 것들이 나오는데도 저 사람은 기고만장해가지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한번 들어볼까요?
지금 이 수사기관, 검찰, 경찰, 법원 다 김세의 하나 죽이는 건 일도 아니에요. 제가 지금 걸린 사건이 몇 개입니까? 예? 뭐 쯔양 사건, 김수현 사건, 온갖 이진호, 뭐 강경윤 뭐 다 고소했잖아요. 그거 수사기관이 다 유죄 때릴 수 있어요. 이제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면. 쯔양도 안 그러겠어요? 예? 그거 다 불송치됐던 거 다시 다 송치하겠지 이제는? 자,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제일 1차로 감옥 가고 가장 탄압받을 사람이 접니다.
예, 그러니까 대통령 안 되면 감옥 간다는 분도 있었는데 이분은 누가 대통령이 되면 자기가 감옥 간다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감옥 가겠어요? 여러분들 감옥 안 가잖아요. 저는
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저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이재명 대통령님이 대통령이 되면 자기가 깜빵을 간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그 얘기는 결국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그 정권에 있을 때 김세의를 봐줬다는 얘기밖에 더 됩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세의를 제가 거의 2년 가까이 계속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까지 매입을 해서 회사 장부를 전부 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회계장부 2024년 거 전부 다 확인을 했고요. 그 안에서 많은 것들을 찾게 됐습니다. 조만간 이제 결과가 나오게 될 텐데요. 법원에서도 사실 김세의는 제가 회사를 매입했을 때부터 본인이 인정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법원에서 장사의신 은현장을 주주로 인정을 해줬고 저는 주주총회를 통해서 김세의 월급을 0원으로 만들었고 김세의 통장 가압류 1억 2천만 원을 했습니다. 이거는 사실 김세의에게 큰 타격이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경찰서에서 지금 빨리 수사를 해야만 다른 피해자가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시고요. 예, 추가 질의 해주시고요.